<clears throat> 미드카시도. 근데 옛날보단 좀 구리다 정도? 너무 그게 많아서? 네, 짠물질 맞아요. 배 불지라 했잖아요, 제가 아까. 아, 왜 그러세요? 와, 탐켄치가 절 만졌어요.
First blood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어, 괴 물지보다 잘하는데? 괴 불지가? 하하하. 아, 저 탐켄치 일 레 저런, 진짜 저기 너무 짜증나. 일 레벨에 저 부시들어 저지랄하는 새끼들이. 너무 많아, 저런 애들이 요즘에. 저런 챔피언들이. 이렙 지킨다, 뒤로 빼. 아, 저 게이, 게이처럼, 개새끼처럼 해. 게이? 게이 새끼처럼 해. 부시 더블 쓸라 그러겠죠? 안 쓰네. 부시 들어 여기서 갑자기 더블 훅 해서 여기 딱, 딱 물라고 할 줄 알았네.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그거 찍었네. 비열한 한방. 비열한 새끼. 헤카림 유행까지는 아닌 듯? 그냥 헤카림 좋아, 좋아져서 버프 먹어서 쓰는 것 같아요, 그냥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.
참 애매하다. 방송에 캠을 켜야 되는지 안 켜야 되는지. 음, 난 솔직히 캠 안 켜는 게 더 편해서 나는 게임에 집중하기 더 편해갖고. 캠을 켜는 게 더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. 모르겠다. 아, 요즘에 너무 돼지라서 키기가 싫어요. 너무 살쪘어.
자기야, 침착해.
다음 달에는 운동해야 되는데, 씨부레. 캠의식 안 하고 키죠 이러고 있네. 키면 의식하게 돼요, 살짝. 어머니 청소기가 돌아가기 시작한다. 엄청 돌아간다. 엄마 청소기.
발밑 조심해.
돼지니까 키는 건데 그것도 맞아요. 아니 너무 쪘어 요즘에. 관리 좀 해야 되는데. 요즘에 탐켄치야 그냥 진짜. 켄치야 라인 좀 밀어줘. 씨발 내가 라인 밀게 되잖아 켄치야. 으! 와, 좆될 뻔했네.
척추가 없다고? 필요 없어. 유연하다고? 그럼.
아, 요즘 너무 많이 쪘어요 근데 진짜.
아, 이걸 안 오네?
봉쇄죠?
가줄 줄 알았지 임마. 어? 이렐리아야 태보 타줄 줄 알았지 정글이. 아, 니네 탑이.
날 떨쳐내기 힘들걸?
LOL 홈페이지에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롤드컵 그거 트위치로도 같이 연동돼갖고 알아서 봐줘요. 지랄하지 마. 아니 씨발.
곧 돌아올게.
아, 집 가. 난 집 가도 돼.
저도 잠깐만 기다려.
어? 여기서 집 갈게. 후달리니까. 네, 트위치로 연동돼요 갑자기. 넘어가줘요. Here we go! 어! 아 이거 돼지들한테 이거 야무지게 줄 것 같은데 이거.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엇! 집 안간 탐켄치의 최후지 이게. 이 라인은 가불기였다고? 갔다 오면 좋아진 라인이라. 너무 빨리 싸움을 걸었잖아 친구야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우리 원딜한테 엄마를 죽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돈은 권력을 위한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봉쇄죠?
사라지진 않아.
누구나 가면을 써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내 가면이 좀 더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렐이 화나서 나한테 쳐 박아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대인님 반가워요. 오랜만. 아, bottom 싸움 아 안되는데. 나 없으면 질텐데. 어, 나이스. 잡긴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니까 좋아?
뭐 앞으로 갔어? 뭐야, 쭉 뺐어? 아, 앞으로 간 거 맞구나. 아, 이길려나? 좀 애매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겼다.
날 받아들여.
제압되었습니다.
질 수가 없구나, 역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 죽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! 오호! 어휴, 맛있는 게 굴러 들어오네.
잊지 못하게 만들어지.
포탑을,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자, 빼자. 나 만년설인 줄 알고 삼 번 눌렀어, 씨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만년설인 줄 알고 삼 번 눌렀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컷. 캐리. 깔끔했다. 낭만 뒤진다는데 딜량. 분당 분당 천딜러인데. 기모띠.
카시장인 멜주 파이팅.